오이시디 국가 중 청년 실업률 일 위로 우리나라는 청년 실업 문제가 심각한데요. 많은 청년 실업자들은 오늘도 직장 있는 삶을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시에서는 제일 기 청년기업 탐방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기업 분석을 통한 구직 서류 작성부터 기업 현장까지 직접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청년들의 기업 탐방 취업 프로그램 진행 현장을 장유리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최근 광주시는 일자리 사업의 일환으로 일자리 채용 박람회를 진행했는데요. 구직자에게는 취업의 기회를, 구인 기업에게는 인재 채용의 기회가 되는 자리였습니다. 이 밖에도 광주시가 진행하는 청년들을 위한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회사 입사를 위해서는 먼저 이력서 작성이 필수겠죠? 취업 프로그램 전문 강사의 도움을 받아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도 지도받고 이미지 메이킹과 모의 면접도 해보며 면접 시 유의사항을 꼼꼼히 준비합니다.
입장부터 퇴장까지 흠 하는 표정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흠.
준비를 끝낸 우리의 지원자들, 당당한 걸음으로 주식회사 팩플러스의 첫 발을 내딛습니다. 면접 전 기업 탐방을 통해 내가 지원한 회사가 어떤 곳인지 살펴봤는데요. 이를 통해 지원자들은 희망 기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프로그램에 체험해보니 어떠셨어요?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많이 없어서 아쉬웠었는데 이번에 광주시청에서 주최해주신 프로그램이 면접 팁이나 아니면은 저에게 맞는 기업까지 소개를 해주셔서 되게 도움이 됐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드디어 채용 담당자와의 면접이 시작됐는데요. 이번 취업 프로그램은 청년층 구직자와 구인 업체 간의 맞춤형 매칭 프로그램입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적절한 인재를 찾고 청년은 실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이겠죠?
음, 이력서 작성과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프로그램 때문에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이번 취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광주 지역의 물류나 디자인, 재경 등 다양한 직업군들의 우수한 인재들을 소개받게 되었고 회사 입장에서 기업 이미지 향상 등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어, 방금 좋은 소식이 들려왔는데 취업 되셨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박수! 우! 어, 기분 어떠세요?
아, 지금 취업 스트레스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취업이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빨리 가서 치맥 한 잔 먹고 싶습니다.
아, 치맥이요?
네. 네.
아, 그러면 맥주 같이 짠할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
우와, 이렇게 취업 프로그램을 통해 총 여섯 명의 지원자 중 세 명이 우선 합격을 했고 나머지 지원자의 결과는 추후 발표가 된다고 하네요. 광주시는 하반기에도 두 차례의 청년 기업 탐방 취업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 광주시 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으로
청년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뿜뿜해요.
취업했습니다.
우, 축하해요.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도 청년 기업 탐방 취업 프로그램은 쭉 이어집니다.